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50대 연애운 마지막 시간입니다. 자, 58살 을사생이에요. 을사생분들 이렇게 보면 고력이 너무 많아요. 풍파 많고 외로움도 많고 서글픔도 많고 좀 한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띠 중에 하나가 이 을사생 분들인 것 같아요. 유독 힘든 인간 고력이 많으신 것 같고 홀로단신으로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도 기댈 곳도 없고 내 맘 알아주는 이도 없어요. 그래서 사실은 좀 안타까워요. 근데 왜냐면 을사생분들이 악하거나 나쁘신 분들이 없거든요. 다 선하고 착하신데 이런 고력들을 좀 많이 겪으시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아요. 근데 을사생분들을 보면 제가 몇 번 좀 말씀을 드렸겠지만 좀 뭐냐면 을사생분들의 진짜 큰 특징은 각자 각자마다 좀 섬기시는 신이 반드시 있으셔야 되는 분들이에요. 그래서 신을 독대를 한다든지 아니면 신한테 가서 내가 좀 다 빈다든지 신한테 모든 걸 고한다든지 요렇게 신하고 다 직접적으로 독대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세요. 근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좀 편안하게 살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유독 을사생 분들은 좀 종교적으로 종교를 좀 가지시는 걸 좀 추천도 좀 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신하고 독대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사람이랑 독대를 하려니 사람이랑 대화가 안 되는 거고요. 그러고 저 사람이 나한테 해코지도 많이도 당하셨어요. 그렇다 보니까 믿을 수도 없어요. 그래서도 늘상 사람을 그리워하지만 외롭고 힘드셨던 분들이 많은 게 이 을사생 분들이에요. 더 나아가서는 짝이 있고 내 옆에 짝꿍이 있고 님이 있어도 채워지지 않는 분들인 것 같아요. 사실 이 이유는 신하고 독대를 하셔야 되는 이런 높으신 분들인데 이게 되지 않으니 채워지지 않는 게 아닌가 하는 부분도 사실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연애운이 좀 좋다고 제가 찝어드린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우리 을사생분들 2022년 임인년 하반기에는 그래도 좀 모든 게 해제가 되는 걸로 보여요. 이게 뭐가 해제가 되냐?
좀 슬픔 있으셨던 분들이라든지 외로움, 뭐 서글픔, 아니면 더 나아가서 굉장히 고단하셨던 분들, 고력을 겪으셨던 분들, 좀 이런 모든 부분에서 발이 풀어지는 게 자꾸 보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뭐 옆에 새로운 뭐 옆자리 사람이 생긴다든지, 기존에 있으신 분들이 더 사랑을 해준다든지, 아니면 뭐 새롭게 만나지는 인연법도 이렇게 비춰지기 때문에 연애운이 좋다고 이렇게 좀 표현을 드린 거예요. 이렇게 좀 연애의 기복이 보이는 하반기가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렇게 기복이 보이는 거에 내 발이 풀어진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면, 내가 사랑도 받고 내가 사랑을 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 좋다고 이렇게 좀 표현을 드린 거예요. 을사생분들은 좀 평범한 사람을 만나서 평범하게 사랑을 해보신 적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좀 이렇게 하반기에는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이런 연애라든지, 아니면 이런 연애의 새로운 맛이라든지, 뭐 경험을 한다든지 좀 요렇게 되는 하반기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도 좋다고 말씀드린 거니까 우리 을사생분들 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. 좀 유독 팁 하나를 드리자면, 을사생분들은 이왕지사 이렇게 다시 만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. 연하를 만날수록 유리하다는 거, 이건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. 연하를 만날수록 좋은 기운이 계속 돈대요. 그러니 만나려고 하신다면 굳이 연상보다는 좀 연하 중에서 선택을 하셔야 내 운에도 기운적으로도 좋으니까 좀 이런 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을사생분들 좀 너무 외롭고 힘들게 사셨는데요. 임인년 하반기에는 그래도 좀 다 채우시고 사랑의 맛도 느껴보시고 하시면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련사였습니다.